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의 서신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된 것으로 주후 오십 년경에 쓰여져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제이 차 전도여행 때 유럽을 향한 전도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 첫 번째로 어, 들어가게 된 도시가 바로 빌립보였죠. 빌립보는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그런 도시긴 했지만 동시에 참 많은 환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난을 피해서 바울이 두 번째로 간 곳이 바로 데살로니가입니다. 당시 데살로니가는 로마 시대의 마케도니아의 행정구역의 중심이 되던 아주 중요한 도시였는데 많은 유대인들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 이처럼 유대인의 회당을 중심으로 또 야손의 집에서 복음을 전할 때 형성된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여-, 이곳에서도 이 환난과 핍박이 그치지 않았죠. 그래서 긴 기간 동안 전도하지 못하고 짧은 기간 동안 사역한 다음에 그곳을 떠나게 되었고, 바울은 그것 때문에 이곳에 생성된 교회가 온전히 바로 섰을까라고 하는 그런 걱정이 있어서 이후에 두 번이나 데살로니가를 방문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나와 있지만 십칠 절 십팔 절에요. 사단이 우리를 막았다라고 생각하면서, 아, 이야기하면서 그 일이 실천되지 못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데살로니가에 보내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정을 좀 알아오라 이게 시키게 되죠. 그리고, 어, 디모데가 돌아와서 뜻밖의 이 아주 기쁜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참 기뻐서 기쁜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이 감사의 칭찬과 몇 가지 교훈을 적어 보낸 서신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는데, 여러분 일 장의 말씀은 좀 읽으셔야겠어요. 오늘 다 읽지 못하니까 생명의 삶 그 순서에 따라 가다 보니까 우리가 금방금방 건너뛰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 장의 말씀을 좀 묵상하시고 말씀의 내용을 좀 파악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에서는요, 이 장의 내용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의 선교 사역을 회상하는 그런 장면이다, 내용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왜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 이 변호함과 동시에 복음 전파로서의 그 자신이, 사도 바울이 어떠한 마음으로 데살로니가를 목회했는지, 그리고 그가 어느 곳에 가든지 사역을 하고 있는지를 쭉 서술 형식으로 적어 내려간 그런 본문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 증거자로서의 합당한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도 복음 증거자의 삶을 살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에게 복음으로 부르심을 입은 그날부터 우리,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소명을 입은 그날부터 우리의 삶은 사명의 삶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반드시 사, 보내심을 입게 되는데, 그 보내심을 입은 삶으로서의 합당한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아주 잘 이 사도 바울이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이제 세상을 향한 복음의 증거자로서의 보내심을 내가 받았는데, 그런 내 삶에는 어떠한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가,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수동적인 삶이 아니라 나는 이미 복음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하나하나씩 잘 준비해 갈 뿐만 아니라 잘 실천해 갈 수 있는 삶의 모습이 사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어, 측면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 하나하나 좀 이제 살펴보면서 좀 이 사도 바울의 마음과 또 결심들을 우리가 봤으면 좋겠는데, 이 절 말씀 보실까요? 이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복음 증거자의 삶은 어떠한 삶일까? 어떠한 마음가짐과 태도를 가졌을까? 첫 번째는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상황에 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첫 번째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일을, 복음의 일은 상황에 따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상황에 지어지는 대로 그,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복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세상과 역행하는 삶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은 세상이나 상황에 힘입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일은, 이 복음의 일은 오직 하나님을 힘입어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를 믿는 자들의 모든 삶은 뭐예요? 세상을 힘입어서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삶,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우리 스스로가 우리 마음을 향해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 아, 내가 상황에 지어지지 않아서 이렇게 일이 안 풀린구나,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의 힘입어서 내가 살아가는 거지, 세상이 나에게 주는 것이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시는 것이지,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힘을, 힘입어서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마음의 자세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상황이 어려워질 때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 내가 어차피 뭐 세상에 힘입어 살아간 것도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이니 용기를 갖고 살아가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을 힘입어서 주의 일을 해야 된다. 내가 시간이 주어졌을 때 이렇게 자기 내 나만을 위한 시간을 쓰는 것이 아니라 주의 복음을 위한 그런 시간을 써야지. 내가 마지막 내 인생 한 시간까지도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살아야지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힘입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지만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일 뿐만 아니라 그것이 복음 증거자의 삶으로 마땅한 삶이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사 절에 나오는데, 사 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니라. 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옳게 하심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위탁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삶에 있어서의 분명한 행동의 기준, 중심이 뭐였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복음 증거자로서의 마땅한 삶의 자세는 바로 이렇습니다. 사람을 기뻐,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으로 살아야지만 복음의 열매가 있는 겁니다. 교회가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쪽으로 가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사람을 만족하게 하려고 하면 이 교회는 복음으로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쪽으로 가야지만 복음의 열매가 있는 거예요. 아울러 우리 삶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삶, 삶을 살게 되면 우리는 죄 가운데서부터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결단을 해야지만 우리는 죄로부터 벗어나서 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찾아볼 수 있는 것이 뭘까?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복음을 위탁받은 사도 바울, 특별히 당시에 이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하는 이 사도들의 권위가 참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마땅히 사도로서의 권위를 주장할 수 있지만 나는 사도로서의 권위의식을 갖고 내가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느냐? 마치 유모가 자녀를 기름과 같이 유순한 마음으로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 복음 증거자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느냐? 권위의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양육자의 마음을 갖고 사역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목사들이 가져야 될 그러한 마음이죠. 권위의식, 뭐 내가 목사다라고 하면서 권위의식을 갖고 목회하면 열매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유모가 자녀를 기른 것 같이 그렇게 유순한 마음으로 양육자의 마음으로 해야지만 열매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아울러 여기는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를 맺으려면 상대방을 향해서 항상 유순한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유순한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은 어미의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여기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 결국 엄마의 마음, 어미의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 뭡니까? 항상 긍휼한 마음과 또 참음의 마음, 품는 마음, 그런 마음이 없으면 열매를 낼 수 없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유롭게 항상 사람들 대할 때 유순한 마음을 가지는 것, 복음의 열매를 맺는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보세요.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복음 증거자의 삶은 뭐냐? 복음의 해가 되는 또한 폐를 끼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 복음보다 앞서는 이 일상의 일이나 세상의 일들이 오히려 세상 속에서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해가 될 때가 있는 거죠. 사도 바울도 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혹시나 이 폐를 끼침으로 인해서 복음이 가려질까 봐 그 스스로가 밤낮으로 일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다, 자비량을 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을 통해 뭐예요? 하나님의 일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일은 세상 일로 인해서 가려져서는 안 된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를 향해서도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교회는 운영보다 중요한 것이 복음의 역사를 증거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의 일을 먼저 하는 것이지 운영하는 것이 먼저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십이 절 말씀 어, 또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이 뭡니까? 모든 일을 하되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되고 하나님께 합당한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합당한 삶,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 때 복음의 삶을 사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서 세상의 일, 죄 일에 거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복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언제나 말씀에 비추어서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돌아보면서 아, 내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나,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사나 돌아보고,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여러분 축복이 있어요. 축복의 약속 뭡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 여러분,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거 분명히 알을 게 뭐냐면 같은 길을 가야지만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 나는 일로 길로 가고 나, 저 사람은 저 길로 가는데 저 사람 보고 나를 좀 와서 도와줘 라고 한다고 해서 갈 길이 아닌데 도와주겠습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방향으로 가야지만 우리가 도, 주님의 도우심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주님에게 기뻐하시는 합당한 삶을 살아야지만 주님의 도우심이 언제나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본적인 원칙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자, 십삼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사도 바울의 칭찬이죠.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한 칭찬인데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이것이 바로 너희에게 큰 축복일 뿐만 아니라 너희에게, 너희가 칭찬받아야 될 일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설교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을 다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는다고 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그것에 대한 권위에 대한 의식과 실천에 대한 중심을 누가 갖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내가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들을 만하면 듣고 듣기 싫으면 듣지 않고, 내가 순종할 만하면, 그러니까 내가 따를 만하면 따르고 따르기 싫으면 따르지 않고, 힘들면 관두고, 이것이 사람의 말로 듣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다면 뭐냐면 언제나 그 중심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또 그 말씀이 지키기 어려운 것이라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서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 이 영적인 힘은 어디서부터 나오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기 때문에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힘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힘을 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고 믿음으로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누림의 역사가 있을 때 우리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신앙생활이 기적의 연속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기적의 연속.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신비적인 것만이 기적이 아니에요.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내가 생각할 수 없었던 일들이 다 기적인 거예요. 나의 생각 안에서 움직이는 것은 기적이 아니에요. 신앙은 내 생각 안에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밖에서 하나님이 행하셨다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일들의 연속이 기적의 연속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이 언제 견고해지는 겁니까? 우리 입술의 고백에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말이 끝이지 않을 때 믿음이 견고해지는 거예요. 믿음이 강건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어느 순간 우리 입술에서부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말이 없고 그냥 더 나아가서 에이, 내가 잘나서 했지, 내가 열심히 해서 했지라고 하는 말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믿음은 견고해지지 않아요. 자기 의식이 강해지겠지. 자기 자신감이 강해지겠지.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믿음과 반비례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그래서 믿음 안에서 얻는 자신감을 자신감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담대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한테는 담대함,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사는 거고, 자신감은 자기를 믿는 거고. 오늘 본문의 말씀 뭐예요? 말씀이 우리 안에서 언제나 힘을 줘야지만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다. 데살로니가 전, 데살로니가 교회의 힘은 말씀의 힘에서부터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리하면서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삶은 사실은 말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지는 삶이죠. 합당한 삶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도 달게 받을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또 고난으로 인한 인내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잘 편안하게 살아가는 삶을 원한다고 한다면 예수님처럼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사도 바울도 삶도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인데 그 삶에 고난이 없지 않았어요. 근데 고난이 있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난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의 고난은 열매가 있어요. 열매가. 성경에는 분명히 그것을 약속해주고 있어요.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따랐더니 종국에는 뭐가 있어요? 열매가 있어요. 열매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뭐 헬렌 켈러도 얘기했고 모든 많은 많은 이 신앙의 선배들이 얘기한 것 중에 뭐가 냐면 하나님이 인생의 문을 막으실 때는 반드시 이유가 있어요. 다른 문을 여시기 위해서 막으시는 거예요.
근데 그 문을 막을 때 우리가 항상 두렵고 힘들어서 하나님을 포기할 수가 있는데, 이런 문을, 문은 닫아져야지 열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문이 닫아졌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이 문을 여실 때까지 기다리며 참는 것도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훈련시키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욥기에서도 보여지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삶의 방향을 갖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하시며 살아가시고, 또한 뭐예요? 나를 세상을 향해서 복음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는 통로 또 증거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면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흰 도화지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하나님이 쓰시는 대로 그냥 내 인생 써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인생을 그냥 세상 살아가 이게 전도입니다. 삶으로 야, 내 삶이 전도다 해야지 말로 전도하는 것은 힘이 없는 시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전도하고 삶으로 전도하는 그런 믿음의 놀라운 역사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인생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계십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넘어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의 역사를 우리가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